슬슬 입사 신청 기간인데 오늘 의뢰 들어온 거 없나 확인해 볼까?
오늘 의뢰가 2건 들어왔는데 마음에 드는 기숙사가 딱히 없어서 마지막으로 경기푸른미래관에 의뢰했대. 우리가 잘 소개해서 성공해보자.
언제 오시지?
슬슬 오실 때가 됐는데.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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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경기푸른미래관에 잘 오셨습니다.
와.
저희 경기푸른미래관은 지원자 또는 그 보호자가 현재까지 경기도에 2년 이상 주민등록이 되어 있고 또 서울 또는 경기도 소재 대학생들을 대상으로 하는 기숙사입니다. 지원 자격에 해당되시죠?
네.
네, 좋아요. 그러면 특별히 원하시는 조건이 있다고 들었는데 의뢰서 가지고 오셨나요?
네, 여기.
그러면 이 내용은 사실 소개 이후에 소개해드리고 일단은 들어가 볼까요?
좋아요. 와.
여기 카드키 찍고 들어오시면 돼요.
여기가 로비이고요. 가장 궁금해하실 사실 먼저 살펴볼까요?
좋아요.
이곳은 여학생들이 사용하는 신사임당관입니다. 2층 침대와 책상, 옷장이 구비되어 있고 바깥 복도에는 신발장이 있습니다. 또 다른 여학생 사실인 추계관은 1층 침대와 베란다, 그리고 화장실이 사실 내에 있습니다. 율곡관과 다산관은 남학생 사실이며 신사임당관과 유사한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오, 시설 되게 괜찮네요.
아, 그래요? 다행이네요. 그럼 이제 원주님이 의뢰하셨던 내용을 살펴볼까요?
네, 좋아요.
공용 세탁실은 율곡관과 다산관 지하에 있습니다. 신사임당관, 율곡관, 다산관은 층마다 공용 화장실과 세탁기 그리고 샤워실이 있습니다. 공용 샤워실은 각 칸마다 부스 형식으로 분리되어 있고 세면대와 4개의 서랍장이 있습니다.
냉장고는 각 층마다 설치되어 있어 개인 간식이나 음료를 보관할 수 있습니다. 분리수거는 매주 수요일과 목요일에 배출 가능하며 일반 쓰레기는 상시적으로 배출할 수 있습니다. 네, 여기가 식당이고요. 아침, 점심, 저녁 정해진 시간에 맛있게 드실 수 있습니다.
어, 좋네요.
경기 푸른 미래관의 자랑이라고 할 수 있는 식당입니다. 식사 비용은 월 기숙사비 17만 원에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식비 부담을 덜 수 있다는 것이 가장 큰 장점입니다. 다음 보러 가실까요?
근데 이래놓고 밥 맛없는 거 아니야? 월 17만 원 퀄리티가 거기서 거길 것 같은데.
1층에 위치한 휴게실에서는 프린트, 개인 공부, 휴식 등 다양한 개인 활동을 할 수 있습니다. 공용 프린터기가 구비되어 있어 대학 생활에 필요한 과제, 공부 자료 등을 출력할 수 있습니다. 책상에서 독서나 공부를 할 수 있고 안쪽에서는 컴퓨터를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경기푸른미래관 안에는 도서관도 있습니다. 분야별로 다양한 서적들이 구비되어 있어 마음껏 독서를 할 수 있고 조용한 분위기에서 공부를 원하신다면 열람실을 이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한 노트북 사용 가능한 열람실도 있습니다. 경기푸른미래관 사생들의 택배는 모두 1층에 있는 택배 보관함에 모여 있습니다. 무인 택배함을 통해 안전하게 택배를 수령할 수 있고 관별로 구분된 캐비넷도 있어 손쉽게 택배를 찾아갈 수 있습니다. 더욱 건강한 삶을 살고 싶은 여러분을 위한 체력 단련실도 있습니다. 벤치프레스를 비롯하여 다양한 헬스 기구들이 즐비되어 있고 4대의 러닝머신이 있어 원하실 때 마음껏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체력 단련실 옆에는 당구장이 있습니다. 2개의 당구대가 있어 기숙사 친구들과 함께 내려와 당구를 즐기며 친목을 다질 수 있습니다.
그러면 단영님이 주신 의뢰서가 있잖아요.
맞아요. 저는 경기푸른미래관 모든 사람들과 친해지고 싶어요.
아, 역시 ENFP 새내기답네요. 그러면 의뢰서를 살펴보러 한번 가볼까요?
좋아요. 우.
경기 푸른 미래관에서 주관하는 각종 특강이 진행되는 장소입니다. 취업 특강, 동문 초청 간담회, 멘토링 등에 참여하여 열심히 자기 개발에 임할 수 있습니다. 강당에서는 입사식과 송년회, 특성화 교육 등이 진행되며 여러 사생들과 어울릴 수 있는 친목 행사도 이루어집니다. 특히 체육대회와 푸름제는 가장 큰 행사로서 다양한 프로그램을 통해 많은 사생들과 교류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이 사람들은 이미 다 친하겠지? 내가 이 사이에서 친해질 수 있을까?
오늘 어떠셨나요? 마음에 드시나요?
너무 마음에 들었어요. 지금까지 본 기숙사 중에서 제일 좋았던 것 같아요.
저도 빨리 지원하고 싶어요. 모집 기간이 어떻게 되나요?
저희 모집 기간은 24년 1월 15일부터 2월 7일까지니까요. 많은 신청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모두 경기푸른 미래관에서 만나요.
만나요. 안녕.